회사 소개 및 부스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희 주식회사 에스컴텍은 FRP를 통해서 복합 소재를 이용해서 요트 및 보트를 만들고 있는 제조업에 있는 회사고요. 가지고 나온 제품 같은 경우에는 SC730으로 24피트급 정도 되는 광폭 선형을 가지고 있는 모터보트를 가지고 나왔고요. 중고 수입 선박을 대체할 수 있는 국내 제작 보트를 만들자 이런 취지로 해가지고 개발이 되었고요. 이 보트의 특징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광폭 선형을 통해서 위에 상부의 공간이라든지 배 전체의 안락성을 조금 높인 제품이고요. 낚시 인구가 계속 증가하면서 낚시 인구들의 관심을 충족할 수 있는 내부의 어창이라든지 센터 콘솔 타입으로 제작이 되어져 있고요.
그렇다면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희는 이제 계속 꾸준히 FRP 제품을 통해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다가갈 수 있게 계속 제품 개발이 이루어질 거고요. 중고 수입 선박이 한국에 너무 무자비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고령화된 선박을 가지고 오면서 너무 위험하게 해양 레저를 즐기고 계신 분들도 있고 아무것도 이렇게 모르고 즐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에 경쟁할 수 있는 제품력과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로 성장할 수 있게 계속 많은 노력과 많은 발전을 이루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발전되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